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까지 해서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이십팔만 육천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한 삼십사만 주 정도 나왔고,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신용잔고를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오비비 수치가 조금 빠짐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래도 이십팔만 오천 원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버티고 있는 건 신용잔고 부분에 대한 개인 매매가 좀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버티고 있는 겁니다. 신용잔고까지 눌려버린다라고 하면은 주가의 하락폭이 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래꼬리에서 그래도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잘 버티고 있는 형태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이만 원 선까지는 한번 치고 올려버릴 수 있을 정도의 수급의 turnaround가 나올 것 같은데, 최근에 핵심 물량에서 매도가가 좀 나오니까 거래량이 아직까지는 뭐 그 정도까지 올려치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외국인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들도 외국인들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조금 있으면 따라잡기 투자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은 매도가를 던질 때는 아니다. 지금은 받아 먹기를 해야 될 때다라고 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에서 포스코는 HMM 인수권에 굉장히 좀 많이 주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HMM을 인수를 했었을 때의 좋은 점 그리고 나쁜 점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게 지금 증권사들 판단 쪽에서도 나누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주주들 입장에서도 좀 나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쪽은 어쨌든 간에 HMM을 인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운임비가 줄어듭니다. 운임비가 이제 일 년에 한 삼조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줄어들면 일 점 오조 원 정도를 약 절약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게 전체 다 영업이익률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지금 현금성 자산이 올해 유월 달까지 해가지고 상반기 때 갖고 있었던 현금성 자산이 칠조 원이 넘어갑니다. 포스코홀딩스가요. 그렇기 때문에 인수대금으로는 뭐 충분하다라는 거고, 세 번째로는 이제 어, 어쨌든 HMM의 현금성 자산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어, 포스코홀딩스로 들어올 수가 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어쨌든 간에 산은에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지분만 가져오긴 하지만 어차피 민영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경영권을 갖고 올 수가 있다라는 부분은 좋게 보고 있는데, 나쁘게 보는 부분은 우선은 첫 번째로는 본 사업에 벗어난 거를 왜 갖고 오려고 하나 이거예요. 어쨌든 간에 철강 부분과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를 갖다가 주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운임이 뭐냐 이 부분인 거고, 두 번째로는 현금성 자산이 그렇게 남는다라고 하면은 주주들한테 배당이나 아니면 자사주 소각 같은 거라는 게 낫지 이걸 굳이 인수하는 게 맞냐. 특히나가 이제 운임 사업 같은 경우는 사이클을 좀 탑니다. 돈을 잘 벌 때는 엄청나게 잘 벌지만 또 못 벌 때는 못 벌거든요. 그래서 적자폭이 막 나오니까 이런 리스크 있는 사업을 왜 가져가려고 하냐, 두 가지가 좀 나뉩니다. 근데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게 증권사에서 이제 나온 내용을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포스코가 에이치엠엠을 인수하기에는 여력이 충분하다. 에이치엠엠은 산업은행 삼십육 퍼센트의 어, 산업은행이 최대 주주다 해가지고 포스코는 산업은행 지분을 약 칠조 원대 인수해서 최대 주주로 올라가려고 한다. 재무제표를 살펴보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영업기준 현금성 자산은 지난해 유월 말에 정확하게 칠조 이십삼억 원 단독 인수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순이익은 사업 관련 비용을 빼고 세금까지 내놓 남는 이익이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의 순이익은 올해 일조 삼천억, 그리고 내년도에 이조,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조 사천억 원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의 이익을 결정하는 또 다른 요인이 이 물류비인데, 물류비까지 감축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증권사 측에서는 좋게 봐요, 이거를. 그리고 저도 솔직히 좋게 봅니다. 근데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의 투자 정서상 본 사업에 벗어나는 한 가지의 사업을 갖고 온다라고 했었을 때 나중에 그것만 또 계열을 떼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 사업이 잘 돼버리면 그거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는 특성상의 현금성 자산을 사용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 두 번째가 좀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이 계속적으로 엠앤에이 할 거면은 배당을 주거나 어, 자사주 소각을 해서 주가를 올릴 생각을 해라. 지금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져있는 와중에 돈 써가지고 인수 처리만 얘기한다는 게 말이 되냐라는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나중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오면 어, 굉장히 좀 주가가 또 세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은요, 지금 어쨌든 포스코의 철강 부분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좋아요. 철강이 내수 회복 기대해가지고 삼 분기 때 영업이익 육천팔백억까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보면 포스코홀딩스의 일 분기 영어제표를 보면은 이 유동자산 부분이, 유동자산 부분에서 영업이익 부분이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육조, 육천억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 분기 때 나왔던 게 한 오천칠백억, 이 분기 때가 육천칠십억, 삼 분기 때가 육천팔백억 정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육천억 정도를 잡아도 피이알, 그러니까 사 분기 때린다라고 하면 이조 사천억 정도의 영업이익 부분은 충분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퍼를 지금 열 배만 때려도 시가총액이 이십사조 원인데, 그쵸? 근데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시가총액이 이십이조 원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십삼조 원 정도. 그러니까 지금 퍼를 열 배밖에 때려받지 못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금리 인하 시기가 오기 때문에 보면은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겠죠. 지금 시장 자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국의 금리 인하 임박 뭐 해가지고 막 금리 인하를 지금 구월 달부터 오십 비피를 들어갈 것 같은데, 첫 인하가 시작되고 나서 육 개월 동안 동결 이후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면 엄청나게 뛰어 올립니다. 근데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미래성장 산업을 안 갖고 있는 회사냐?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철강 부분이 캐시 플로우를 나오는 사업이에요. 미래가치 부분이 이차전지 부분이고요. 운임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어쨌든 간에 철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조선 섹터가 수주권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철강에 대한 부분은 계속적으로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운임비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선적으로 HMM 인수권에 대한 게 현금성 자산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빚을 안 얻어서 인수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 부분을 올려주는 요인은 맞아요. 그러면 현재 캐시 플로우 대비해가지고 미래가치까지 붙는 기업이다. 근데 여기에서 지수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나온다라고 하면 PER를 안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여기에 저가 매수에 대한 타점 부분을 잡아도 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리튬 부분에 대한 게 조금 세요. 말 그대로 포스코홀딩스도 이차전지 부분에 대한 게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데 어떤 이차전지의 주가도 상승과 하락을 굉장히 급격하게 하는 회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차전지 섹터는 탄산리튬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한데 씨에이티엘이 어쨌든 십일월 달부터 다시 생산 부분에 대한 재개 처리를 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중국은 구조조정을 강력하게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구조조정을 했을 때 가장 두 개, 두 가지 핵심 포인트 광물이 실리, 어, 폴리실리콘이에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가 리튬 분리막이에요. 이 두 가지를 갖다가 가장 강력하게 규제 처리를 넣어가지고 생산 감축을 해가지고 영업이익률을 올리려고 하는데 씨에이티엘이 그거에 반대되게 우리는 필요하니까 생산할 거야 라는 걸 계속 밀어붙일 수 있냐가 question mark가 붙고 있어요. 거기다가 실질적으로 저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 부분이 안 나와야 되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음극재 가격도 굉장히 높이 올라가면서 수출 데이터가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리튬 가격 부분에 대한 게 최근에 떨어질 줄 알았었는데 실질적으로 저 내용이 나오고 나서 하루 떨어지고 나서 삼 거래일 동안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 입장에서나 기관들 입장에서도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이제 물음표가 붙는 거예요. 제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실적은 좋아지고 있어요. 결국에 실적 시즌에 온다고 하면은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들을 갖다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여러분들께 단기적인 모멘텀이든 중장기적인 모멘텀이든 지금 수급은 우상향 쪽으로 올라간다라고 밖에 말씀을 못 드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나 조금 챙겨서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중요한 수급이 오비브이하고 신용잔고예요. 사실. 왜 그러냐면 육십만 원대에서부터 여기 사십오만 원 선에 있는 물량 자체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들어와 가지고 오비브이 수치만 올라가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는 하방이 막혔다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신용잔고가 어쨌든 간에 고개를 들면서 오고 있기 때문에 장대양봉으로 사십오만 원 선, 이 매물대선이 없는 구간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평선 부분을 보면은 여기 구간도 그렇고요. 여기 구간, 구간도 그렇고 횡보선을 가져가면서 매물대선을 생기는 구간이 없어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기 매물대선이 약간 있었거든요. 이 삼십 여기 보시면 어차피 이차전지가 다 똑같은 포지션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 보면 십삼만 오천 원에서 여기 십일만 육천 원까지 약간의 횡보선을 가져오면서 매물대선이 있는데 포스코홀딩스는 그것도 없어요. 그냥 시장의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빠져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었을 때 이 사십오만 원 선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러면 오비브이 수치는 계속적으로 매수가가 들어오지 않을 거냐라는 거를 봤었을 때 분봉상으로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면은 포지션이 계속적으로 내려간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날짜죠. 구월 며칠 날짜입니까? 이때가 구월 오일 날짜입니다. 구월 오일 날짜 때 여기 보시면은 이평선의 최하방권을 터치 처리 나오고 나서 여기도 매물대선이죠. 매물대선에서 급등 현상이 일어났던 포지션에서 동일선상에서 반등권이 일어나면서 하랑, 하방권을 이었고 있어요. 상단권도 이으고 있으면서 상승과 단기 차익 매도, 상승과 반, 단기 차익 매도를 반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요일 날에도 여기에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닫는 게 좋겠다. 왜? 어쨌든 간에 당일날에 올려쳤는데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수급적으로도 먹을 수가 있고 오비브이 수치도 빼고 있는 거를 거의 다 이제 막바지까지 다 빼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나가 물량이 없어 보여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담는 모멘텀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게 한 턴 정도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말씀을 드리지만 외국인들이 매수가를 들어와요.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선물 포지션을 보면서 투자를 합니다. 선물 포지션에서 지금 롱 계약권에 대한 게 만 팔천 계약권을 넘어가요. 이거를 제가 어떤 종목이든 똑같이 말씀드리는 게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칠조 원까지 올라와 있고 융자잔고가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어떤 섹터는 올리고 어떤 섹터를 내리고 있다. 반도체 섹터 올리는데 이차전지를 누르거나 바이오 섹터를 내린다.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숏 포지션을 살려가지고 가져가겠다라는 외국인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순환매 장세 돌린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삼 거래일 정도 뺐다가 매수가가 금요일날 들어와요. 근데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때리는 건 비중을 봤었을 때 외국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 입장에서는 개인들의 수급을 어떻게든 더 뺐다가 하방권에서 매수가가 들어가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생겨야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신용반대 매매 일으켰다가 그런 다음에 저가에서 매수세 들어가잖아요. 개인들이 신용반대 매매를 당하거나 아니면 반대 청산 처리를 당하려고 하면은 신용잔고를 더 끌고 다시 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개인들의 현금성 자산을 갖고 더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거래량이 늘어나죠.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얘네들은 저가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장대 양봉으로 한 번 정도 쫙 올렸을 때 다시 한번 매도가를 때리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따라붙기 투자를 하는 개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물량을 다 넘겨주고 나가는 거죠. 이게 전형적인 패턴인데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외국인들이 같이 공매도를 쳐줘야 돼요. 근데 갑자기 금요일날 들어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동안, 그동안에 이렇게 줄줄이 매도 물량을 치면서 나갔던 기관, 얘네들이 버틸 수 있을까요? 금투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은 타점 부분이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요번에 씨에이티엘이 이제 십일월 달에 재개 처리를 한다라고 했는데, 원초적으로 얘네들은 중국의 리튬 부분에 대한 판매 처리를 들어가도 영업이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얘들이 감축 처리를 하거나 생산 중단 처리를 들어간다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씨에이티엘이 지금 중단을 계속 지속을 시켜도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생산 공급량이 수요량을 넘어가요. 근데 적자폭을 유지하면서 이걸 계속적으로 생산을 막 풀가동 시키겠다? 말이 안 돼요. 이거는요. 아니, 적자폭 나오는데 어떻게 그 부분에 대한 돈을 다 해결할 건데요. 그러니까 구조조정에 대한 얘기가 중국이라는 국가 자체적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오른 만큼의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주가 상승폭은 반영이 안 됐어요. 근데 떨어졌을 때 우려감 때문에 투매 현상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잡아야 될까요? 안 잡아야 될까요? 그때 잡아야 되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HMM 인수권 부분 때문에 좀 변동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저는 인수가 돼도 좋다라고 보고 있고 인수가 안 돼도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인수가 되면 어쨌든 미래가치 부분에서 운임비 부분에 대한 게 일 점 오조 원 정도로 내리기 때문에 이걸 실질적으로 나중에 영업이익률이 들어온다라고 보면은요, 그때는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인수가 안 된다라고 하면 어쨌든 현금성 자산 부분에 대한 게 칠조 원 정도가 있죠. 이거를 지금 배당 정도 줘요. 지금 A, 포스코홀딩스가 이거를 진행을 하고 나서도 배당을 갖다가 삼 퍼센트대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은행보다도 약 일 퍼센트대 배당이 더 높다라는, 이자가 더 높다라는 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현금성 자산을 이렇게까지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리튬 광산 부분에 대한 인수 처리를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배당이나 자사주 소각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걸 그냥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그냥 물가 상승률이 있기 때문에 이건 손해 아닙니까? 포스코가 또 그렇게까지 진행을 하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떤 부분이 좋아가지고 이게 결정 처리가 안 나와서 그렇지 결정 처리만 난다라고 하면 한 번 정도는 모멘텀을 보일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가 매수에 대한 타점 부분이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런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나 이 기업은 대체 어떤 부분을 보고 가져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정확하게 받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대응 처리를 빠르게 해서 이거에 대한 거를 어, 매수가랑 매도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특히나가 이십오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반드시 체킹 처리하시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알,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일 점 사조 원 정도의 블록들 때문에 안 올라가는데, 솔직히 필리조선소 측에서 수주권 나오면 바로 V자 반등 나옵니다. 곧 있으면 임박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해 드릴 거고, 매수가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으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포스코홀딩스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HMM 인수권이 아마 요번 주 내로 어느 정도 가닥이 나올 걸로 보여요. 제가 그래서 계속 추적해 드릴 텐데 아마 저는 인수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회사 측에서는 어쨌든 어, 나가는 매년마다 나가는 삼조 원 정도의 작은 부분도 좀 부담이 될 거고, 특히나 철강 가격 부분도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좋다라고 하는데 내년도 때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어쨌든 간에 중국이 너무나도 싸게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비를 해야 돼서, 그러려면 운임비를 갖다가 싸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이제 단가 경쟁에서 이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차전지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리튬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구조조정 부분 실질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미-, 중국에 있는 기업들이 리튬 부분을 그냥 풀가동 처리를 하면서 생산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얘네들이 영업이익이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부분도 봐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이제 보시면은 그냥 철강 부분에 대한 가격인데, 이거는 어쨌든 삼 분기 영업이익 부분, 그러니까 실적 시즌 맞춰가지고 한 턴 정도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상 떨어진다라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봤었을 때도 내려왔다가 하단권 매집하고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하고 나서 반등 추세로 나가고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따라잡기 투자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포스코홀딩스는 딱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